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저도 거수경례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금 오늘 재향군인의 제69회 기념하는 날이죠. 오늘 이진호 회장님과 방금 또 축사를 해주신 오종택 전 회장님을 비롯한 여러 임원님들이 오신 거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시장으로서 재향군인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재향, 국가의 어떤 의무를 마치고 고향에 와서 고향을 지키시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이 안 계셨다면 여주시는 어떨까라고 생각하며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이 고향에 와서 무엇입니까? 바로 지역사회, 그리고 내 가정, 그리고 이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방금 이준호 회장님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여러 봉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정말 가슴 뜨겁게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그런데 제가 이 재향군인의 회원분들의 면면을 보니 아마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6.25 전쟁 당시에 고생을 하셨던 어르신들, 또 월남전에 참전하셨던 어르신들, 이 두 분들은 참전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죠. 그리고 다른 분들은 참전하지 않았지만 국토방위를 위해서 노력하십니다. 이분들만 계신 줄 알았더니 아닙니다. 사실은 가정에서 묵묵히 떠받치고 계셨던 우리 어머님들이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6.25 참전을 하셨던 어르신들이 이 자리에 안 계시죠. 얼마 전에 뵀더니 정말로 노쇠하시고 많이 아프신 것 같아요. 그래서 6.25 참전을 하셨던 우리 어르신들을 잘 모시기 위하여 더욱 노력하겠다라고 말씀 올리겠습니다. 월남전 참전하셨던 분들을 보셨더니 두 분이에요.
한 분은 월남전에 참전하셨던 전체를 포괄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다치신 분들도 계시고, 또 하나는 고엽제 피해가 좀 있으시고, 이분들에 대한 것들은 사실은 고통이 굉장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어떻게 모실까 하는 것이 여주시의 재향군인에 대한 사업의 중심 사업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면에서는 오늘 이준호 회장님을 비롯한 여러 회장님들이 여주시에 말씀을 주십시오. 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오늘 청년회를 비롯해서 우리 여성회의 헌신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사실은 제가 그 돌아가신 미망인회라고 그러는데 사실 그 미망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어려워서 그냥 여성회 회원이라고 하실게요, 어르신. 그래서 연로하신 여성회 회원들에 대한 얘기도 좀 해주시면 그분들에 대해서 잘 모시는 것이 우리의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더불어서 이분들이 혹시 돌아가시게 되면 기림의 사업, 이분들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에 대한 기림의 사업 또한 여주시가 재향군인회와 함께 해야 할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재향군인의 날 69년을 맞이하여 다시 한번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올리며 이준호 회장님을 비롯한 여러 회원님들, 모든 회원님들께 다시 한번 건강하시기를, 그리고 늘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